신촌. 들어서자마자 귀한 빛깔 뽐내는 황금돼지가 환영해주고 가게 안은 소문 듣고 찾아온 사람들로 만 원을 이뤘는데요. 과연 사람들의 입맛 사로잡은 개성 만점 메뉴는?
삼겹살이에요?
네.
이거는 신촌에서 최고가 아니고요. 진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삼겹살이에요.
여덟 가지 맛이 나는 삼겹살이에요.
아, 저분들 대학생이에요?
좀 지났죠? 끝없이 준비되는 삼겹살. 그 인기는 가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요. 평범한 삼겹살은 저리 가라. 들어는 봤나 여덟 가지 비밀이 숨겨진 팔색 삼겹살.
어.
숙성을 해서 삼 일째 되던 날 이제 냉장에서 출고를 해서 여기 생육절기로 절단을 무게를 맞춰서 자른 다음에 이제 이런 과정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죠.
두말하면 잔소리지만 육질 또한 최고급을 자랑하고
국내산입니다. 생고기고요. 마장동에서 매일매일 저희한테 배급을 해줘요.
음.
알고 보면 특별한 맛의 비밀은 이 소스에 숨겨져 있는데요.
이제 양념을 각각 버무려서요. 하루 정도 숙성을 저온 냉장을 해요. 숙성시켜서 그 다음날 상품이 돼서 나가죠.
남들과 똑같은 평범함을 거부한다. 이제 삼겹살의 색다른 변신이 시작되는데 각양각색 새로운 양념옷을 입고 새롭게 탄생한 삼겹살은 정해진 자리에 쏙쏙 들어가 손님 맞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양념이 달라지는군요.
그럼요. 여기서 잠깐 진한 고기 맛 제대로 맛보려면 주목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어떤 순서로 놓여 있냐면은 담백한 맛부터 이렇게 놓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담백한 맛에서 진한 맛으로 순서대로 드시면 그 고유의 맛을 그대로 즐길 수가 있어요.
특제 양념 소스로 각자의 개성 확실하게 살린 고기들. 그대로 불판 위로 직행. 지글지글 불판 위에서 소스와 하나가 되는데요.
어, 맛있어 보이네요.
삼겹살의 고마운 변신, 독특한 삼겹살 세트, 팔색 삼겹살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야, 삼겹살계 팔색조네요.
돼지고기가 식상화하잖아요, 삼겹살이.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양념으로 인해서 좀 다른 맛이나 즐거움을 함께 누릴 수 있게끔 그래서 상품화를 된 것 같아요.
특별한 소스와 삼겹살의 환상궁합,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종합적으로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아, 학교 다닐 때부터 계속 자주 왔었는데 졸업하고도 계속 생각이 나갖고 이거 학교 친구들하고 모이면 항상 여기서 모입니다. 맛있어갖고.
팔색 삼겹살의 유명세는 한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도 사로잡았습니다.
어,
맛있어요. なんかいろんな種類があって独特です。とても美味しいです。
일본인들이 많이 오시는군요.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에 까다로운 여성들에게도 인기 만점인데요.
여덟 가지 맛의 삼겹살 느낄 수 있어서요. 맛있고 좋아요. 다양하게.
이 맛집 없었으면 학교 다닐 맛 안 났을 것 같아요. 고기 먹으러 맨날 여기 오거든요. 정말 최고.